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창조경제센터 입주팀 냅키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냅키니는 냅킨 광고를 통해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냅킨은 사용하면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단지처럼 필요 없지도 않고 옥외 광고와 달리 장시간 노출되어 광고를 인식시키기도 매우 쉽습니다. 냅킨 광고 효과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실제 집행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서치 전문업체 마크로밀 엠브레인과 함께 저희 핫식스 광고 10일 후 광고 후 대학교 전교생 중 80%가 광고를 인식하였습니다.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은 냅킨과 냅킨 디스펜서에 광고를 담아서 식당, 카페 등에 배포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안정한 광고 비즈니스 모델을 보완하기 위해 냅킨 판매 모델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강남, 홍대, 신촌 등 주요 역세권 광고처 500여 곳 이상의 광고처와 타겟팅이 가능한 대학 구내 식당, 키즈카페, 헌팅포차 등을 확보하였습니다. 저희 냅키니의 비전은 냅킨을 오프라인 광고 매체로 자리잡고 신규 매체를 지속 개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에 흩어져 있는 광고 매체 정보들을 발굴하고 시스템에 통합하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른 광고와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간단하게 한마디 키워드로 어떻게 얘기할 수 있죠?
예, 저희 매체의 특성은 이제 인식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저기 광고주 이용하는 그 시스템 구축한다 그랬잖아요. 원스톱.
예, 맞습니다.
그 구축 비용이 대략 어느 정도 기간하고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광고주 시스템 구축 비용은 저희가 정부의 R&D 사업을 좀 지원받아서 활용할 계획입니다. 2억 원을 투자받아서 이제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